안녕하세요, 단테리움입니다. 오늘은 물생활 하시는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는 실험 컨텐츠 하나를 준비해봤는데 바로 탭사료 토너먼트 컨텐츠를 하나 준비를 해봤습니다. 탭사료 다들 아시죠? 제가 이거를 지금 이제 실험을 준비하려고 보니까 종류가 꽤나 많더라고요. 제가 원래 알던 거는 요거 노보탭 요거밖에 몰랐었는데 종류가 한 6가지 종류 정도 되더라고요. 뭐 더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우선 구할 수 있는 거는 다 구했습니다. 어떤 사료가 먹이 반응이 가장 좋은지 한번 그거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종류들을 보면은 펀팁, 테트라 펀팁이고, 요거는 이제 네이쳐팜 스피루리나 칩스, 그리고 노보탭, 이거는 피시탭, 요거는 스티곤, 그리고 마지막으로 트로피칼탭까지 요 6종류를 가지고 한번 토너먼트 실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실험은 그냥 재미로 한번 촬영을 해보는 거니까 만약에 꼴등을 해도 너무 안 좋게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재미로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선 먼저 트로피칼 탭이랑 요 스티곤 요거를 먼저 대결을 해볼 건데, 그리고 도움을 주실 피쉬팜 사장님이 또 옆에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사장님. 오늘 또 장소 제공이랑 사료 제공이랑 물고기 제공 <laughs> 감사합니다.
네. 네.
<laughs> 자, 네, 요게 트로피칼 탭이고, 네, 두 가지를 한 어항에다 붙여서 이제 네, 두 사료를 한 어항에서 붙여가지고 많이 가는 쪽으로 이렇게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붙이겠습니다. 최대한 멀리 붙일게요.
그리고 다음은 스티곤입니다.
이게 잘 안 붙어요. 스티곤이 붙이는 게 좀 쉽지 않네요.
스티곤이
미끄러워가지고 한번 퍼뜨릴게요.
네.
자, 진행하겠습니다.
네. 오우. 야, 이거 시작부터 차이가 많이 나는데요.
그러게요.
아주 공정하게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지금 스티곤 쪽으로 초반부터 아주 많이 모여 있어요.
박빙이네요.
그러게요.
오, 다시 또 트로피칼 탭 쪽으로 좀 많이 갔네요.
네. 저는 얘네들도 한번 둘 다 맛은 봐야 되니까 <laughs> 자기 입맛에 맞는 대로 이제 골라서 가겠죠. 조금 시간이 지나면.
정신없이 좌우로 왔다 갔다 하네요. <laughs>
<laughs> 그래도 확실히 요 오른쪽에 스티곤 쪽으로 좀 많이 모여 있는 것 같습니다. 스티곤 이 사료는 제가 처음 보는 거라. 근데 이거 탭사료를 먹이는 이유가 있나요?
탭사료는 어떻게 보면 재미로 약간 주는 경우가 많은데 그래도 성분은 좋은 것 같아요.
그죠? 네.
보면은. 근데 이제 재미도 있고
확실히 이게 보는 맛이 있으니까.
그렇죠. 이게 또 촬영할 때 좋거든요.
어떤 거요?
물고기 촬영할 때 탭사료 붙여놓고 모여들면 가까이서 찍을 수 있으니까 그런 부분에서 매력이 있죠.
맞아, 맞아, 맞아. 아, 맞아요, 맞아요.
아이들도 엄청 좋아해요. 탭사료 붙여놓으면 이제 신기해서 되게 좋아하고 그래요.
그죠?
며칠 굶어서 그런가 오늘따라 아무거나 가리지 않고 잘 먹네요.
<laughs>
<laughs>
그래도 막 눈에 띄게 큰 차이는 없네요. 지금도 보면은 이제 스티곤 쪽으로 좀 더 많은데 한번 시간을 두고 좀 지켜보고 옆 어항에서 다른 탭사료들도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우, 스티곤이 훨씬 많네. 예, 이제 두 번째 대결을 해볼 탭사료는 피씨탭이랑 노보탭입니다. 먼저 이제 왼쪽에 붙일 사료는 피씨탭, 그리고 오른쪽에 붙일 사료는 노보탭입니다.
자, 진행하겠습니다.
네.
왼쪽이 피시탭이죠.
네. 왼쪽이 피씨탭, 오른쪽이 노보탭. 이제 소문 듣고 이제 찾아오기 시작하네요.
와, 시작과 동시에 노보탭으로.
아직까지는 노보탭이 탭사료 중에서는 제일 유명한 제품이 맞죠?
그렇죠.
맞죠?
현재까지는 그렇게 알고 있죠.
역시 초반부터 이름값을 하네요. 그래도. <laughs>
<laughs> 왼쪽에 한 몇 마리야? <laughs> 6마리. 아, 이 사료도 분진이 좀, 이 가루가 많이 날리네요.
노보탭이요?
노보탭이. 예. 그래서 밑에 좀 떨어지는 거 먹으려고 많이 몰려드네요.
맞아요, 맞아요. 이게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확실히 이제 사료에서 이제 저런 찌꺼기들이 떨어져 나오니까 그 콩고물 주워 먹으려고도 많이 몰리는 것 같아요. 이제 반면에 피씨탭은 조용하네요.
이 물고기들도 역시 맛을 아네요.
네. <laughs>
작게 작대고 있네. <laughs>
노보탭을 먹지 못하고 밀려난 애들이 이거라도 한번 맛봐야 되겠다. 이게 보면 지금 노보탭은 밑으로 사료 찌꺼기들이 분진이 좀 날리고 있는데 왼쪽에 피쉬탭은 그런 게 별로 없어요. 아닌가? 오른쪽 그 노보탭이 애들이 많이 쪼아대갖고 더 분진이 생기는 건가? 지금 시간이 이제 한 5분 이상, 거의 한 10분 그 정도 지난 것 같아요. 결과가 나온 것 같고요. 노보탭이 그래도 역시 더 이름값을 확실히 해주네요. 왼쪽이 이제 피쉬탭이었고 오른쪽이 노보탭이었는데 노보탭이 인기가 많습니다.
이건 이긴 것 같아요. 네.
예, 여기는 아까 맨 처음에 먼저 붙여놨던 트로피칼 탭이랑 스티곤. 여기는 뭐 확연한 차이는 안 나지만 그래도 계속 초반부터 쭉 스티곤 쪽이 애들이 더 많은 것 같습니다. 아씨, 좀 박빙이긴 한데. <laughs> 요 두 가지 사료를 붙여놨던 곳인데 이제 시간이 지나니까 그래도 확실히 이 스티곤 쪽으로 애들이 많이 몰린 것 같습니다. 이것도 여기서 이제 한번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다음 대결로는 여기 네이처팜의 스피루리나 칩스 S랑 그리고 테트라 펀팁 요걸로 한번 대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왼쪽에 스피루리나 칩 S입니다. 좋습니다. 이 친구들은 약간 겁이 좀 많다고 하네요. 진짜 움직임이 겁 많은 움직임이다.
겁이 많아요.
<laughs>
쫄보들이라. 자, 진행하겠습니다.
네. 얘네들은 그래도 사료가 좀 약간 특징이 있네요. 왼쪽에는 아주 건강해 보이는 초록색이고 오른쪽에는 이제 펀팁인데 가운데 구멍이 뚫려 있네요. 이건.
어렸을 때 먹던 그 과자 휘파람 나는 거 혹시 아세요?
<laughs> 불량식품.
와, 그거랑 비슷하게 생겼는데.
<laughs> 아, 그러네요. <laughs> 눈으로 보기에는 확실히 저기 테트라 펀팁이 약간 불량식품 같고 맛있게 생겼어요. <laughs> 스피루리나 저거는 약간 손 안 가게 생겼는데 뭐 결과를 지켜봐야 알겠지만 지금 테트라 펀팁 쪽으로 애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게 이 실험이 두 개를 한꺼번에 붙여놨으니까 이렇게 옮겨 다니는 거지. 하나만 붙여놓으면은 다 잘 먹겠죠?
다 잘 먹죠. 네. 이게 잘 먹는 사료 특징이 사료들이 금방 뭐라 그럴까, 입자가 이렇게 분해된다고 해야 되나?
네.
예, 그렇게 되는 쪽이 확실히 입질이 좋고 좀 딱딱한 사료들이 좀 반응이 늦네요.
확실히 그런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밑으로 이제 저 사료 그 입자들이 떨어지는 게 보이죠?
이제 밑에 콩고물 주워 먹으려고 이제 많이들 몰려들고 하는데, 반면에 저기 스피루리나, 이름도 어렵네. <laughs> 아무튼 얘는 이 초록색 요 사료는 보면은 밑에가 그래도 좀 깨끗해요. 이 뭐 분진 같은 게 많이 날리지 않는 것 같고, 요걸 한번 이렇게 헤집어 봐도 똑같이 이제 결과가 나올까요?
네, 한번, 네, 해볼게요.
네, 한번.
한번.
자, 이랬는데도 이제 펀팁으로 더 많이 몰리면은 요거는 뭐 거의 확실하다고 볼 수 있겠죠. 아, 역시 아까 그 맛을 잊지 못하고. <laughs> 이것도 지금 한 10분 정도 지켜봤는데 확실히 펀팁 쪽으로 많이 몰려 있는 것 같습니다. 애들이 깜짝깜짝 놀래가지고 중간중간 자리를 이탈하긴 하는데 금방 또 펀팁으로 몰려오더라고요. 그죠? 확실히 펀팁 쪽으로 많죠. 이번 대결 승자는 테트라 펀팁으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대결로 올라온 사료 세 가지, 자, 노보탭이랑 스틱온이랑 펀팁 마지막 대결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맨 왼쪽에 우선 붙일 거는 노보탭.
손이 불어가지고 내 손에 붙네요, 이게.
<laughs> 그러니까 사장님이 지금 하도 어항에 손을 넣었다 뺐다 하셔갖고 지금 손이 많이 부르셨어요.
손이 엄청 커졌네요.
<laughs> 자, 그리고 가운데는 스틱온. 아, 요 스틱온이 약간 복병이에요 지금.
아우, 잘 안 붙어요, 이거는.
<laughs>
미끄러워요. 만져보지 못해가지고 모르실 건데, 어우, 미끄러워요, 이게.
저거를 조금 개선하면은 아주 좋은 사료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일 오른쪽에 테트라 펀팁.
한번 터뜨릴게요.
네. 그 구분이 다 되네요. 특징들이 있어서. 왼쪽이 노보탭이고 가운데가 스틱온, 그리고 오른쪽이 테트라 펀팁입니다.
네. 이 사료의 특징들이 아까 봤을 때 분진이 많이 나는 사료들이었죠?
네.
세 가지가.
그러네요.
네.
다들 분진이 조금씩 다른 사료들보다 있는 그 사료들이에요.
박빙이네요.
네, 박빙입니다. 역시 결승전답게 노보탭 그 관계자분들이 보실 때는 좀 이 실험이 별로 탐탁지 않을 수도 있어요. 어차피 우승해봐야 본전이라는 약간 그런 느낌이 있을 수 있어서.
워낙 유명한 사료니까.
그니깐요. 다른 친구들은 부담 없이 할 수 있는데, 이거 지금 확실히 저쪽 펀팁 쪽으로 많이 몰려 있네요 지금.
자, 이제 탭사료를 붙인 지 10분 그 정도 지났습니다. 네, 확실히 결과가 난 것 같아요. 여기도 테트라 펀팁이 아주 반응이 그래도 가장 좋네요. 이 밑에 쪽을 봐도 그렇고. 이 탭사료 최강자는 저희 실험에서는 테트라 펀팁이 1등인 것 같습니다. 근데 이거는 어차피 그때그때 다르기 때문에 분명히 이게 내일 또 실험을 하고 그러면은 달라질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요거는 요거 보시고 또 다른 사료들 너무 홀대하지 마시고 그냥 골고루 먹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탭사료 토너먼트를 한번 해봤고요. 결과는 여기 있는 테트라 펀팁, 요게 가장 애들 반응이 좋았던 걸로 지금 결과가 나왔습니다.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요거는 애들 종류에 따라서도 다를 거고 그날그날 다르기 때문에 꼭 이게 뭐 다음에 실험을 한다고 해도 요 펀팁이 1등을 할 거라는 뭐 보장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재미로 봐주시고, 그래도 펀팁이 오늘 이겼으니까 요 펀팁이랑 대결할 저희가 못 찾은 다른 탭사료가 있을 수도 있잖아요. 연락 주시면은 한번 또 대결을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혹시라도 이 방송을 보시고 요 테트라 관계자분들이 또 피쉬팜이나 저한테 이거 탭사료 한 박스씩 보내주신다 <laughs> 그런 얘기 하지 마세요. <laughs> 예, 사장님 오늘 이제 뭐 수고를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안녕하세요.
오늘 결과를 어떻게 보시는지.
아, 뭐 저희가 탭사료 지금 있는 거 아는 것만 모아서 테스트를 좀 해봤는데요.
네.
그냥 재미로 봐주시고 사료는 다양하게 여러 가지 골고루 먹이시는 게 좋으니까 탭사료들 많이 이용해 주시고 우리 단테님 구독, 좋아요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피쉬팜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감사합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진짜로 아까도 계속 말씀드렸지만 요거는 그냥 재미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들 즐거운 물생활 되시고요. 복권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